끄렁이네, 진짜, 와. 찬물이 나와, 찬물이 진짜로. 나 오긴데. 에?
오, 뭐야?
뭐야? 야, 뭘 뭐야, 야, 촌티 내지 말라고, 야. 뭘 조심해, 임마. 와, 이 새끼, 진짜.
아, 형님. 아, 신기한데, 이거?
어. 어?
잠, 잠, 멈, 멈출까, 이게?
신기하다고?
잠깐만, 계속 보십시오. 뭐야, 왜 계속 돌아가는데?
아, 나 진짜.
어, 왜 안 멈추지, 이거?
아유, 우리 센스가 작동되겠지.
자, 잠시만요.
해봐.
아, 잠깐만요.
들어가. 아, 촌티 내지 말고.
왜 계속 돌아가지?
아.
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
와.
오, 씨.
나 진짜 더러운 건데, 진짜. 어?
야,
아. 촌티 내지 마라 했지. 와, 마, 좋네. 야, 야, 야. 이, 이런 데 사진 한 방 너 박아야 한 거 아니냐? 어?
이런 데서 이 엘리베이터 앞인데.
엘, 엘리베이터 앞에서, 아, 어?
좋은 데서 찍어야지, 형님. 좋은 데서 찍어야지, 형님.
여기 좋은 데지, 새끼야.
날, 날 밟아, 날 밟고 어디, 저기 앞에서 찍어야 될 것 같아.
아, 야, 칠 층, 칠 층.
칠 층이니까요.
칠 층 눌러봐. 하자. 여기다 대라고. 그래. 그래야 올라간다고. 잡동사니들 못 올라가게. 뭔지 알지?
아,
어? 너 같은 애들, 어, 영업 뛰려고, 어, 스티커 붙여놓고 아니냐.
아,
못 들어오게. 촌티 내지 마라. 여기다 꼽아, 꼽아, 꼽아. 여기다 꼽으는 거야, 꼽은 거.
아, 그러니까요?
아, 나 진짜. 아, 어디 같이 못 땡기겠네. 쪽팔려갖고, 진짜. 꼽아, 여기다가. 그럼 불이 들어오니까.
이야.
봤지? 어? 아, 새끼, 진짜. 촌티 내지 마라 했잖아, 형이.
이야, 여러분들, 와, 너무 좋다. 와.
자, 형들, 빠빠.
에, 어, 다들 빨리 주무십시오. 또 여기까지 같이 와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도 푹 자고, 어, 일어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